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220회차입니다. 한겨레신문 2003년 6월 7일자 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학교에서는 왜 노동법을 가르치지 않지? 그래 우린 노동자요. 허영구 지음. 시민방송 편엠. 2003년 6월 7일, 20년 전이네요. 제가 이런 인터넷에 올린 칼럼들을 모아서 노동평론집, 수필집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책을 펴냈습니다. 책은 옆에는 실물책입니다. 그렇게 많이 팔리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노동 분야는 노무현 정권에 걸었던 기대가 그럭저럭 배반당하지 않은 채 유지되는 그 유일한 영역이다. 이게 노무현 정권 초기이기 때문에 한겨레 신문이 아마 이렇게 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임기 5년이 지나면서 전혀 다르게 흘러갔죠. 수구보수 언론과 상당수 경제 관료들은 노조가 문제다 라며 비타협적으로 때려잡을 것을 주문하고 있다. 이 책은 노동운동의 한 우물만을 파온 전 민주노총 부위원장 허영구 씨가 지난해 9월부터 올 4월까지 민주노총 인터넷 홈페이지 게시판 열린 마당에 틈틈이 쓴 글들을 모은 것이지만 이런 상황에 대한 정치적 개입이다. 그 메시지는 경제정책과 노동정책이 분리되거나 선후가 없어야지만 사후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지 다 저질러진 일을 놓고 따진들 무슨 해결책이 있겠는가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도 지은이는 노조에 대한 비난을 발붙이지 못하게 하려면 노조 내부에서 정규직과 비정규직 연대를 이뤄내야 함을 강조한다. 정규직에 내리는 차별의 당근을 비정규직과 함께 나누면서 그들에게 가해지는 채찍을 무력화시켜야 한다는 것이다. 대다수의 사람이 노동자가 되는데도 좋은 학교에서 노동법도 가르치지 않으며 존재를 부정하는 나라 과연 노조공화국인지 되묻게 하는 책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상으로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220회째 제가 쓴 책 그래 우린 노동자요 라는 책이 한겨레에 소개된 내용을 소개드렸습니다.